내가 주인이었고 내 방법에 의해서 내가 결정하고 인생을 사는 거예요. 근데 이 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너는 이제 예수님을 믿, 이 예수님 안에 들어간다면 너는 죽고 내 안에 사신 이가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거다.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뭐랍니까? 한 알이 밀알이 결코 죽지 않으면 하나, 예, 생명을 잉태, 예, 날 수가 없듯이 지금 우리가 씨를 뿌렸을 때 그 씨가 죽어서 발화가 돼야 싹이 나서 큰 열매를 맺듯이 영의 세계도 그렇다 이거야. 내 안에 성령님이 오셨는데 내가 죽어야 이분이 살아난다 이거야. 근데 내가, 내가가 계속 살으면 이분을 살아나지 못하게 막을 거라 이거야. 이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예요 지금. 그러니까 뭐죠? 이 세상에서 똑똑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못 만나요. 내가 결정을 해야 하는데 내가 안 온 건데 내가 줘본 적이 없는데, 그러니까 이, 이 논리가 절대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어린아이 같은 애들은 그러지 않고 그대로 아멘 아멘 할 때 성령이 올라 놀라운 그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죠. 그래서 뭡니까? 우리의 신앙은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육신대로 살면 죽으리라. 성령의 힘으로 육신의 욕망을 꺾으면 살리라. 인생의 이 육이 가장 문제는 욕망이에요. 한없이 분출되는 이 욕망. 어저께 금식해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해서 막 그냥 욕망이 하나도 없어진 것 같은데 죽 한 그릇만 먹고 나면 확 올라오는 게 욕망이에요. 이 욕망. 이것을 바울사, 바울사도는 매일 죽여야 한다. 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다. 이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사람의 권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는 이 권능으로 세상을 이기게 될 것이다. 우리는 성령이 오시면 언뜻 생각할 때 불 받고 뒹굴고 예언하고 치유하는 것만 성령 아니에요. 이것은 성령이 왔을 때 한 부분이에요. 가장 더 위대한 것은 하나님이 주는 지혜와 지식이 있어야 돼요.
아멘.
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지혜, 이 세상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지혜.
아멘.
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이 절도 뭐랍니까? 하나님의 영, 야훼는 지혜와 총명의 영, 모략과 재능의 영, 지식의 영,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. 그리고 또 하나님의 성령이 가득 임하게 되면 뭐가 된다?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바뀐다 이거야.